다 잘 나오나? 띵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외출은 꿈도 못 꾸고 아, 더워 더워. 그렇다고 집에만 있으면 심심하잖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거 해보려고. <clears throat> 띵아! 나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해보려고. 근데 나 이제 뭐 해야 하지? 택배 왔나 보다.
택배요.
네, 나가요. 이번엔 뭐 샀게? 짠! 끝장 파데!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지속력! 이니스프리 마이 파운데이션 올데이 롱웨어! 이제 내가 이걸로 뭘 할 거냐면, 자, 소라의 뷰티 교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이니스프리의 마이 파운... 파운데... 자, 다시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에 강력 추천드리는 지속력 좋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바로 이니스프리의 마이 파운데이션 올데이 롱웨어 세미매트 제형의 겉보속촉 파운데이션인데 그렇게 지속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제가 발라볼게요. 아, 맞다 맞다. 이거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보이나? 어? 됐다 됐다. 나 진짜 유튜버 같다. 우선 발라볼게요. 내가 제대로 하려고 이것도 준비했지. 불필요한 유분을 커팅시켜 밀착력을 높여주는 엣지 커버 블렌더. 요거로 파데를 발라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불필요한 유분을 커팅해서 뽀송한 피부를 연출시켜주거든요. 이게 발라보니까 되게 얇게 펴발리면서 밀착력도 좋더라고요. 어머, 피부 화사해진 것 좀 봐. 커버력도 만족스러운데요? 너무 묽지도 되직하지도 않은 쫀쫀한 제형의 보습 커버 파우더로 촉촉촉 겉보송한 마무리감, 겉보속촉 피부 표현하기 good good! 스마트 세범 픽싱 파우더로 불필요한 유분을 흡착해주기 때문에 뽀송하고 매끈한 피부 연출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복합성 피부 타입에 찰떡일 것 같아요. 여름에 지속력 좋은 파데가 진리인 거 아시죠? 그리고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 핑크 베이스의 쿨 톤이랑 아이보리 베이스의 뉴트럴 톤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저는 십칠 씨 페탈 아이보리, 픽! 지속력, 유분 컨트롤, 밀착력, 화사함 모두 좋은 제품이라 여름에 끝장 파데 완전 추천이요. 와, 심각하네. 입술 먼저 발라야겠다. 어?
택배요.
택배 왔나 보다. 네, 나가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쓱! 면세점 대란템 조셉앤스테이시 니트백. 이거 봐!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다 질러버려! 나 이걸로 한다. 뭐? 패션 유튜버! 근데 화장부터 좀 마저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방 리뷰를 해볼 거예요. 으, 쉽지 않다. 하, 자, 그럼 다시 짜라란! 플리츠 니트 형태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크로셰 타입인데 사이즈가 작아서 마실용으로 찰떡이에요. 미니백이 필요해서 하나 사버렸지 뭐예요. 요렇게 필요한 것만 딱 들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신축성이 좋아서 늘어짐 걱정 no no! 가벼워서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죠? 크로셰 라인은 구멍 송송 디테일이 포인트라 시원한 느낌이 뿜뿜! 저는 여름에 잘 어울리는 크림 스카이를 샀지요. 얘는 구멍 송송이 없죠? 보들보들! 숄더 착용이 가능한 기본 라인이랑 리본으로 매듭 짓는 스트랩 형태인 half and half 라인도 있는데 이건 매듭 짓는 높이에 따라 다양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진짜 실용성 갑이에요. 조셉앤스테이시 니트백은 컬러도 종류도 진짜 다양해서 취향에 맞게 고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공식 사이트에서 자수도 박을 수 있어서 똑같지만 똑같지 않은 가방이랄까? 저는 반지 모양을 박았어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접을 수도 있어서 여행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저는 그래서 세 개나 샀어요. 휴, 프로 유튜버 되기 쉽지않네.
택배요.
아싸, 택배 왔다. 지속력 쩌는 메이크업도 완성됐겠다. 예쁜 가방도 장만했겠다. 도대체 뭐가 아쉬운 거냐고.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미고 싶은 날엔 헤어핀 포인트. 역시 헤어핀 입문은 요런 컬러 실핀이 제격이야. 핀 하나로 상큼소라 완성. 가격도 천오백 원. 짱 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대박! 이소라 칭찬해. 잘 샀다, 잘 샀어. 컬러 조합도 이렇게나 다양하다고. 근데 가끔 귀여운 거 말고 고급지고 싶을 때도 있잖아. 그럴 땐 요런 진주핀이 최고. 세 가지 타입이 세트로 있는데 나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 봐. 봤어, 봤어? 유튜버 다 됐네, 다 됐어. 어, 정말. 요렇게 하나만 꽂아도 예쁘고 같이 레이어드해서 꽂아도 예뻐. 오늘 머리에도 찰떡이네. 치킨 왔나 보다.
배달이요.
따가요. 룰루루. 예! 꿀변에 칠리! 엽떡엔 허니콤보랑 그리고 고구마 피자까지! 맛있겠지? 먹방 찍으려고 시켰어. 에이, 먹방 첫 도전이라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엽떡에 허니콤보 그리고 고구마 피자는 국룰이야.
소라의 먹방 에이에스엠알. 얼른 먹어볼게요. 치킨부터 먹어볼 거예요. 이번엔 엽떡을 먹어볼 건데요.
엽떡 국물에 피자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는 거 아시죠? 모르세요? 다이어트 망했네요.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아, 못 먹어요, 못 먹어. 먹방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하, 배도 부르고 슬슬 누워볼까? 아, 불편해. 아! 잠이 솔솔. 꿀잠 맛집 리브맘 프리미엄 쓰리디 경추 메모리폼 베개. 평소에 목도 좀 뻐근하고 숙면도 좀 못하거든. 다 베개가 불편해서라고 하더라고. 이게 그렇게 좋다길래 하나 샀는데 오목한 부분이 머리를 감싸주고 목 경추 라인에 맞는 디자인이 베면 되게 편하더라고. 그리고 엄청 말랑말랑해서 짱 편해. 헐! 이거 유튜브 찍을걸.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해볼게요. <laughs> 근데 이 베개 진짜 좋아요. 여기도 폭신폭신해서 옆으로 누워도 편하거든요.
근데 아, 졸려.
얘들아, 나 유튜버 할까 말까? 좀 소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지난주에 내가 올린 오로나민C볼단 챌린지 참여한 영상 봤어? 유월 삼십일까지니까 얼른 참여하러 가! 나랑 같이 최종 삼 인 가보자. 기대할게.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알림 설정도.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 무더운 여름날엔 역시 쇼핑이지. 띠리리링 딩고.